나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사는 박지은, 16살이다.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지만 어느 날 모든 것이 바뀌었다. 그날은 겨울방학이 시작된 지 며칠 안 된 날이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영어 숙제를 하던 중 갑작스러운 극심한 복통이 내 복부를 에워쌌다. 몇 초 만에 의식을 잃었고 깨어나 보니 온몸이 얼어붙은 듯한 느낌과 함께 내 영혼이 몸을 떠나는 듯한 묘한 감각이 밀려들었다. 여기 어디지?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내 주변은 캄캄했고 차가운 공기만이 내 폐 깊숙이 스며들었다. 눈을 떠보려 했지만 내 두 눈꺼풀은 무거운 쇳덩이처럼 내리누르는 힘이 있었다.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심장이 멈춘 듯 세상 모든 소리와 촉감이 사라진 것 같았다. 그러나 잠깐 후 불현듯 은은한 빛 기운이 내 앞에 피어올랐다. 처음엔 보이는지조차 확실하지 않은 희미한 광이었다. 그 빛은 한 점씩 서서히 퍼지며 마치 깊은 바다 위에서 태양빛이 파도 사이로 비추듯 부드럽게 내 주위를 감쌌다. 그리고 그 안에서 실루엣들이 나타났다. 날개 같기도 흐르는 빛 같기도 한 그 형상은 인간이 아닌 듯했고 동시에 아주 친근했다. 지은아, 누군가 부르는 듯한 음성이 들렸다. 정확히 누구인지 목소리의 주인은 보이지 않았지만 내 가슴 한켠이 따뜻하게 전해졌다. 두려움보다 어쩐지 안도감이 먼저 마음속에 피어났다. 이윽고 실루엣들이 내가 누워있던 차디찬 공간 주위를 빛으로 감싸며 천천히 말을 걸기 시작했다. 너는 너무 이르다. 하지만 네가 볼 수 있도록 우리는 특별히 선택했다. 그 목소리는 마치 바람이 속삭이는 듯했으나 동시에 확실하고 또렷했다. 머릿속에 직접 전달되는 느낌이었다. 나는 그저 눈을 감은 채 안정을 찾으려 애썼다. 마음속에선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다. 어디지? 왜 나를 여기로 데려왔지? 하지만 그 질문들은 빛의 존재들이 내게 보여줄 진실 때문에 금세 사라졌다. 눈을 감은 상태로 그저 그들의 파동과 목소리에 집중했다. 내 몸은 여전히 아팠으나 이상하게 고통은 점차 희미해졌다. 마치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어두움 속에서 조금씩 벗어나는 것 같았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선 어렴풋한 예감이 스며들었다. 무언가를 알게 될 거야. 내 운명이 달라질 거야. 찰나였지만 그 시간이 나에겐 영원처럼 느껴졌다. 차가운 고통에서 벗어나 빛 속에 녹아들며 나는 운명의 문턱에 서 있었다. 빛으로 이루어진 존재들이 내 앞에 서자 나는 마치 투명한 막을 통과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들과 나 사이에는 말이 필요 없었다. 모든 감정, 생각, 질문이 그냥 통하는 듯했다. 그중 하나가 나를 가만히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내 주변 공간이 다시 바뀌기 시작했다. 어둠은 사라지고 내가 이제껏 본 적 없는 차원으로 이동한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나는 더 이상 병원 침대 위에 누워있지 않았다. 대신 하늘에서 땅을 내려다보는 시야로 서울을 보고 있었다. 도시 전체가 밝은 빛과 흐릿한 그림자로 뒤섞인 거대한 모자이크처럼 펼쳐졌다. 건물과 거리 위로 사람들의 감정이 색깔로 표현되는 것 같았다. 어떤 지역은 파란빛, 어떤 곳은 붉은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눈앞에 실시간으로 펼쳐지고 있었다. 이건 감정이야? 나도 모르게 속삭이자 빛의 존재 중 하나가 대답했다. 그들은 지금도 선택하고 있다. 두려움과 진실 사이에서. 그리고 곧 그들의 선택은 커다란 변화를 불러올 것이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내 눈앞의 시야가 또 한 번 변했다. 이번엔 텔레비전 화면 같은 프레임이 펼쳐졌고 그 안에서 뉴스 보도 장면이 보였다. 헤드라인엔 굵은 한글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2025년 서울 정치 지도자 긴급 체포, 국가 혼란 속으로. 그 순간 내 심장은 멎을 듯 뛰기 시작했다. 뉴스 화면 속에는 낯익은 인물이 경찰에 둘러싸인 채 연행되는 모습이 있었다. 그는 군중 속에서 당당한 표정이었지만 주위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했고 일부는 울고 있었다. 나는 그 인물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차릴 수 없었지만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다. 그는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이고 그의 체포는 어떤 거대한 음모의 시작이라는 것을. 이건 진짜 일어날 일인가요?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다른 존재가 대답했다. 그렇다. 그러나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 너는 이 경고를 전해 들을 수 있는 자로 선택된 것이다. 그 순간 내 심장은 더 빨리 뛰기 시작했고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다. 나는 단순한 환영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분명 예언이었다. 나라는 작은 존재가 지금 이 세계의 운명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빛의 존재들은 조용히 나를 둘러싸며 다시 한번 말했다. 지은아, 이 미래는 정해진 운명이 아니다. 선택의 결과일 뿐이다. 사람들은 아직 모른다. 너는 이 진실을 기억해야 한다. 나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다. 두렵지만 외면할 수 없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지식이 앞으로 내 삶을 어떻게 바꿀지 그 누구도 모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선을 넘고 있었다. 빛의 존재들이 내게 보여준 환시는 단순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내 영혼 깊은 곳에 직접 각인되는 듯한 감각이었다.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 나는 그것을 느끼고 살고 기억했다. 그들은 말없이 나를 또 다른 공간으로 이끌었고 이번에는 더 깊고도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다. 그곳은 국회 건물 앞이었다. 익숙한 한국 국회의사당이었지만 그 주변은 검은 연기와 사람들의 함성으로 가득했다.
누군가는 태극기를 흔들며 외쳤고 또 누군가는 진실을 돌려줘 라고 울부짖고 있었다. 거리엔 수백, 어쩌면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 있었고 그들의 얼굴엔 두려움과 분노, 그리고 절망이 뒤섞여 있었다. 나는 그 속을 천천히 지나가며 모든 이의 감정을 흡수했다. 누군가는 자식의 미래를 걱정했고 누군가는 정의가 사라지는 세상에 절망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엔 한 사람이 마치 제단에 바쳐진 제물처럼 철창 속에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그 주변엔 언론과 카메라, 정치인들의 싸늘한 시선이 쏟아지고 있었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이 내 귓가에 그대로 울렸다. 나는 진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그들이 두려워하는 건 바로 그 진실입니다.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가 일렁였다. 이 사람은 단순한 정치인이 아니었다. 그는 시대의 목소리, 침묵을 거부한 자였고 그 대가는 억울한 감금이었다. 하지만 그를 없애려는 자들의 목적은 단순한 정치적 제거가 아니었다. 그들은 국민의 의식을 조종하려 하고 있었다. 빛의 존재 중 하나가 내 옆으로 다가와 조용히 말했다. 지은아, 이 미래는 한 줄기 선택의 실로 짜여진다. 누군가는 그것을 끊고 누군가는 묶는다. 너는 지금 그 매듭의 첫 부분을 보고 있는 것이다. 나는 두려웠다. 이 장면들이 현실이 된다면 내 주변 사람들은, 내 가족은, 이 나라의 청소년들은 어떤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까? 그 질문이 떠오를 때마다 내 가슴은 더 무거워졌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상한 용기도 피어올랐다. 이걸 안 이상 나는 침묵할 수 없어. 그때부터 나는 이 모든 기억을 마음속에 각인하기 시작했다. 하나라도 잊지 않으려 애썼다. 냄새, 소리, 색깔, 감정. 모든 것이 하나의 퍼즐 조각처럼 연결되어 있었다. 이 퍼즐은 언젠가 맞춰져야만 한다는 강한 직감이 있었다. 왜 나인가요? 조용히 물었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대신 빛의 존재들은 내 손에 작은 수정 조각 같은 것을 쥐어주었다. 그것은 따뜻했고 생명처럼 박동했다. 나는 그것을 들여다보며 다시 한번 그들의 말이 떠올랐다. 이 미래는 정해지지 않았다. 너는 단지 보는 자일 뿐 아니라 전하는 자가 될 수 있다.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이걸 세상에 말해야 한다고. 빛의 존재들이 내 손에 쥐어준 수정은 내 몸 전체에 따뜻한 기운을 퍼뜨렸다. 그것은 단순한 물체가 아니었다. 손에 쥔 그 순간 나는 또 다른 차원으로 빨려 들어갔다. 눈앞이 다시 한번 환하게 밝아졌고 내가 도착한 곳은 설명하기 힘든 공간이었다. 나는 거대한 둥근 천장에 있는 공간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그 천장은 별빛으로 뒤덮여 있었고 마치 우주의 심장부 같았다. 그곳은 도서관이었다. 그러나 인간 세계의 도서관과는 달랐다. 책들이 나무로 된 선반에 정리되어 있는 대신 이곳의 책들은 공중에 떠 있었고 각각의 책이 미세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것은 마치 살아있는 존재 같았다. 어떤 책은 파란빛, 어떤 책은 금색, 어떤 책은 어두운 회색을 띠고 있었다. 빛의 존재 하나가 내 옆으로 다가왔다. 여기는 시간의 도서관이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가능성의 미래가 기록된 곳. 나는 숨을 삼켰다. 이 공간에 있는 모든 책이 하나의 생명처럼 느껴졌고 그 책들은 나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다. 존재는 나에게 손짓했고 나는 두려움 반, 호기심 반으로 그를 따라 걸었다. 그러자 내 앞에 유독 강하게 빛나는 책 하나가 천천히 내려왔다. 그 책의 표지는 한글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대한민국의 갈림길, 2025년. 그 제목만으로도 나는 전율을 느꼈다. 책을 펼치자 페이지마다 한 장면씩이 떠오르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청와대 주변에서 벌어지는 비밀 회의, 외국 세력과 손을 잡은 자들의 대화, 그리고 그 대화 속에 언급되는 국민통제 계획이라는 끔찍한 문구. 나는 믿을 수 없었다. 그들은 자유로운 생각을 억누르고 미디어를 장악하며 국민들의 삶을 서서히 조종해 나갈 계획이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앞서 보았던 그 억울한 정치 지도자의 체포가 있었다. 그가 감금되는 순간 국민의 분노는 끓어오르지만 동시에 두려움 속에 침묵으로 빠져들기 시작했다. 혼란의 씨앗은 그 한 사건에서 비롯되고 있었다. 이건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야. 나는 속으로 외쳤다. 빛의 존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 미래는 가능성일 뿐이다. 그러나 매우 강력한 흐름이 그것을 현실로 이끌고 있다. 나는 책을 덮으며 깊은 슬픔을 느꼈다. 이 지식을 알게 된 나는 더 이상 평범한 학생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다. 내 안에서 자라나는 책임감은 감당하기 벅찼지만 그들은 나를 선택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다. 너는 이 기억을 잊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너를 준비시킬 것이다. 천장의 별빛이 하나씩 깜빡이며 나를 감쌌다. 그 순간 나는 이곳이 단순한 도서관이 아니라 영혼의 약속이 기록되는 장소임을 깨달았다. 이 책은 단지 예언이 아니라 내 운명의 일부가 되어버렸다. 나는 이제 선택해야 했다. 이 진실을 품고 살 것인지 아니면 세상에 드러낼 것인지. 단어 수 588단어 시간의 도서관을 떠난 뒤 나는 다시 빛의 존재들과 함께 공중을 떠다녔다. 이번에는 마치 내 의식이 가벼워진 듯 몸이 사라지고 마음만 남아있는 느낌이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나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끌었고 나는 그저 흐름에 몸을 맡겼다. 그런데 점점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했다. 이 모든 것을 왜 나에게 보여주는지, 무엇을 하라는 건지 나는 그 질문들에 짓눌리기 시작했다.
저는 아직 학생이에요. 겨우 16살이에요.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 말이 머릿속에 울리자 내 앞에 있던 존재 하나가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 안이 빛나는 중심에서 따뜻하면서도 단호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왔다. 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마음의 순수함과 진실을 향한 갈망이 너를 선택하게 했다. 나는 그 말을 이해하고 싶었지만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내 일상은 시험과 학교, 친구들과의 대화, 가끔은 부모님의 잔소리, 그런 평범한 삶이었다. 그런데 이제는 온 나라의 미래에 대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그들의 말이 이어졌다. 지은아, 네가 보는 것은 미래의 가능성이다. 하지만 그 가능성이 현실이 되는 순간 준비되지 않은 영혼들은 고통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너를 불렀다. 네가 이 진실을 기억하고 필요할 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침묵했다. 머릿속엔 수많은 생각이 엉켜 있었지만 한편으론 알 수 없는 고요함도 찾아왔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라면, 만약 내가 이 메시지를 지니고 세상으로 돌아간다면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순간 또 하나의 장면이 내 앞에 펼쳐졌다. 내 얼굴이었다. 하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이가 들어 있었다. 나는 학교 강당 같은 곳에서 사람들 앞에 서 있었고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저는 빛 속에서 미래를 보았습니다. 그 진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나누려 합니다. 그 장면은 짧았지만 내 가슴 깊이 박혔다. 그것은 예언이자 약속 같았다. 내게는 지금 상상도 할 수 없는 용기가 필요했지만 어쩌면 그 순간이 정말로 다가올 수도 있다는 것을 느꼈다. 빛의 존재들은 아무 말 없이 다시 내 주변에 모여들었다. 그들의 침묵은 나를 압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깊은 사색으로 이끌었다. 내 안에서 조용한 깨달음이 피어났다. 지금은 행동할 때가 아니었다. 지금은 기억하고 준비할 때였다. 그들 중 하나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지은아, 너는 이 모든 것을 잊지 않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말은 때가 되면 누군가의 눈을 뜨게 할 것이다. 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아직 답을 내릴 수는 없지만 그들의 말은 내 심장의 뿌리처럼 내려가고 있었다. 빛의 존재들은 다시 나를 둘러싸기 시작했다. 그들의 몸은 이제 더욱 밝게 빛났고 주변 공간은 천천히 흐려지기 시작했다. 나는 그것이 끝을 의미한다는 것을 직감했다. 아니, 정확히는 돌아갈 시간이라는 것을. 무언가가 내 안에서 시간이라는 개념을 다시 느끼게 했다. 이곳에서는 시간의 흐름이 달랐지만 이제 지구의 시간 속으로 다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단순한 귀환은 아니었다. 돌아간다고 해서 모든 것을 잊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 수는 없을 거란 걸 나는 알고 있었다. 지은아, 네 안에 새겨진 진실은 곧 씨앗이 될 것이다.
한 존재가 내게 다가와 속삭이듯 말했다. 이 씨앗은 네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침묵의 열매가 될 수도 있고 변화의 불꽃이 될 수도 있다. 그 말은 내 안에 깊게 남았다. 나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는 고요한 수용의 감정이 내 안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세상이 알지 못하는 비밀을 안다는 것은 때론 저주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선물이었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내 손에 주어진 것. 그 순간 내 몸이 서서히 빛으로 감싸지기 시작했다. 나는 공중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갑자기 강한 힘이 나를 아래로 끌어당겼다. 그 힘은 따뜻했고 동시에 조금 아팠다. 육체로 돌아가는 과정은 영혼에게는 마치 옷을 다시 입는 것처럼 무겁고 제한된 느낌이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나는 마지막으로 존재들 중 한 명에게 물었다. 제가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 존재는 잠시 침묵하더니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럼 이 미래는 더욱 빠르게 다가올 것이다. 그러나 그건 너의 선택이다. 우리는 강요하지 않는다. 그 말은 날카롭게 가슴을 찔렀다. 모든 것이 내 선택이라는 그 말이 무서웠다. 하지만 동시에 자유로웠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 빛을 마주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치 터널 같은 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듯 나는 어둠 속으로 떨어지기 시작했다. 빛이 사라지고 감각이 하나씩 돌아왔다. 처음엔 머리통 속이 울리는 소리, 그 다음은 희미한 심장 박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꺼풀이 떨리기 시작했다. 나는 점점 현실로 돌아오고 있었다. 이제 나는 다시 서울의 병실에 누워있는 소녀 박지은이었다. 하지만 나는 결코 예전의 그 소녀가 아니었다. 나는 보았고 들었고 느꼈다. 그리고 잊지 않을 것이다. 내게 남겨진 것은 단 하나였다. 언제 그리고 어떻게 이 진실을 세상에 전할 것인가. 눈을 떴을 때 처음 보인 것은 병실 천장이었다. 하얗고 차가운 형광등 불빛이 나를 맞이했다. 그 순간 나는 살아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지만 동시에 깊은 혼란이 밀려왔다. 내가 본 것들은 모두 꿈이었을까? 아니면 정말로 영혼이 떠난 후의 체험이었을까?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다. 지은아, 지은아, 괜찮아? 그녀의 눈엔 눈물이 맺혀 있었고 내 손을 꽉 쥐고 있었다. 나는 그 따뜻한 손을 느끼며 여기가 현실이라는 것을 실감했다. 의사도 곧 들어와 급성 맹장염으로 인해 복막염 초기 증상이 있었다며 내가 응급수술을 받고 기적적으로 깨어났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내 머릿속은 온통 내가 보고 온 세계로 가득했다. 병실 창문 밖의 서울은 똑같이 보였지만 나는 전혀 똑같지 않았다.
나는 이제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기억하는 사람이었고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을 가슴에 품은 존재가 되어 있었다. 나는 며칠간 병실에서 꼼짝도 하지 않고 누워 있었다. TV 뉴스에서는 정치 얘기가 계속 흘러나왔고 거리 풍경은 평온해 보였다. 하지만 그 평온함이 너무 무서웠다. 내가 본 미래는 바로 이 평온한 일상 속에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느 날 밤 혼자 있을 때 나는 작은 노트를 꺼내 조용히 적기 시작했다. 내가 본 것들, 들은 말들, 느낀 감정들을 하나하나 기억나는 대로 글로 새겼다. 펜을 쥔 손이 떨렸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마치 그 노트가 내 기억의 연장이자 미래의 증거가 될 것만 같았다. 2025년 지도자의 체포, 국민 통제, 침묵과 분열. 나는 그렇게 단어를 적으며 내 안에 남은 흔적들을 하나씩 끄집어냈다. 그리고 내 안에서 또 하나의 목소리가 들렸다. 너는 전해야 해. 아무리 작게라도 누군가는 들어야 해. 하지만 동시에 나는 두려웠다. 이 이야기를 아무에게나 꺼냈다가는 미친 사람 취급을 받을 수 있었다. 내 나이는 겨우 16살, 사람들이 내 말을 진지하게 들어줄지도 의문이었다. 친구들에게 말하면 조롱당할 수도 있고 어른들에게 말하면 무시당할 수도 있었다. 그래서 나는 침묵을 택했다. 적어도 지금은. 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준비와 결심이 숨겨져 있었다. 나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전할지, 언제 말할지, 어떤 방법이 사람들의 마음을 열게 만들 수 있을지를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그날부터 나는 관찰자가 되기로 결심했다. 일상의 속에서 사람들의 눈빛을 읽고 말 속의 의미를 되짚으며 내가 다시 미래의 흐름을 감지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두기로 했다. 왜냐하면 나는 아직 끝나지 않은 메시지를 안고 있었고 그 메시지는 언젠가 꼭 전해져야만 하니까. 병원에서 퇴원한 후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다. 학교에 복귀했고 친구들은 내 걱정을 하며 반갑게 맞아주었다. 겉보기에는 모든 게 예전 그대로였다. 하지만 내 안의 시간은 달랐다. 나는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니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뉴스에서 사회 이슈를 볼 때마다 내 안에서는 작은 경고음이 울렸다. 그날 이후 나는 세상의 흐름을 전보다 예민하게 느끼기 시작했다. 마치 영혼이 여전히 열린 상태로 남아있는 것 같았다. 뉴스에서 정치인의 발언 하나, SNS에서 떠도는 소문 하나조차도 내가 본 미래의 그림과 연결되어 있는 퍼즐 조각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뉴스의 한 정치인의 이름이 자주 오르기 시작했다. 그는 국민의 지지를 받던 인물이었지만 갑자기 부정적인 기사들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그의 과거, 발언, 심지어는 가족 이야기까지 왜곡되어 퍼졌다. 사람들은 점점 혼란스러워했고 그에 대한 여론도 갈라지기 시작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바로 그 사람이었다. 내가 본 환시 속 철창 속에 갇혀있던 그 남자. 그는 지금 아직 자유롭게 활동하고 있었지만 무언가가 그를 향해 천천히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다시 노트를 펴고 그의 이름을 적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시작됐어. 이후 나는 모든 일상 속 징조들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학교 친구들이 말하는 정치 이야기, 부모님이 보는 뉴스 속 표정, 거리의 포스터들, 심지어는 꿈까지도. 나는 모든 걸 메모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 했다. 무언가 명확한 메시지를 찾고 싶었다. 그리고 점점 더 명확해지는 사실 하나. 사람들은 느끼고는 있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고 있다는 것. 그 침묵은 내가 본 미래와 닮아 있었다. 두려움에 눌려 입을 닫고 진실을 의심하는 사람들. 나는 그 틈 사이에서 혼자 깨어있는 듯한 기분이었다. 외로웠지만 동시에 사명감도 더 강해졌다. 내가 본 것을 외면한다면 그것은 두 번 죽는 것과 같았다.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도서관에 앉아 있을 때 친구 하나가 내 노트를 우연히 보았다. 그는 장난스럽게 물었다. 이거 뭐야? 소설 써? 나는 순간적으로 움찔했지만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꿈에 나온 이야기야. 그는 아무 말 없이 노트를 돌려주고 자리를 떠났다. 하지만 나는 그날 밤 그의 눈빛을 잊을 수 없었다. 그는 무언가 느꼈다. 내 이야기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는 것을. 그 일이 있고 나서 나는 결심하게 되었다. 이제 곧 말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나는 내 목소리를 찾아야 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나는 점점 더 많은 징조를 감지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작은 흐름들이었지만 이제는 마치 파도처럼 커져가고 있었다. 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치는 대화, 인터넷에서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특정 단어들, 그리고 사람들이 공유하는 불안감, 모든 것이 그날 내가 본 장면들을 향해 조금씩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더 이상 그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리고 어느 저녁, 내게 진짜 변화의 시작이 찾아왔다. 그날은 학교에서 돌아와 조용히 방에 앉아 있던 중이었다. 노트를 펼쳐 지난 기록을 다시 읽던 순간 갑자기 내 가슴이 강하게 뛰기 시작했다. 숨이 막힐 듯한 떨림 속에서 내 눈앞에 또다시 빛이 나타났다. 짧은 찰나였지만 그 존재들의 기운을 분명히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은 이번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내 책상 위 노트에 적힌 글자들 중 몇 줄이 희미하게 빛났다. 때는 다가오고 있다. 준비하라. 나는 그 문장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쉬었다.
이제는 더 이상 꿈이 아니었다. 나의 삶, 이 현실 속에 그들의 메시지가 파고들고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준비를 시작했다. 말하기 위한 연습, 기록을 정리하는 습관, 그리고 누구에게 먼저 이야기할 것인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친구 중에서 누가 내 말을 들어줄까? 선생님 중 누가 두려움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까? 나는 하나하나 마음속에 그려보았다. 그러던 중 나는 온라인에서 자신을 예지몽을 꾸는 학생이라 밝힌 또래를 발견했다. 그는 블로그에 매일 밤 꾸는 꿈을 기록하고 있었고 그중 일부는 내가 본 미래의 파편과 너무나도 비슷했다. 나는 망설이다가 그에게 익명으로 메시지를 보냈다. 혹시 당신이 본 장면 중 한 정치인이 억울하게 체포되고 사람들이 혼란에 빠지는 모습이 있었나요? 몇 시간 후 답장이 왔다. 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나도 그걸 봤어요. 왜요? 그 순간 내 심장이 터질 듯 뛰었다. 나 혼자가 아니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키보드를 쳤다. 그건 미래예요. 우리는 같은 것을 보고 있어요. 그 짧은 대화는 내게 엄청난 힘을 주었다. 세상 어딘가에 나처럼 깨어난 이들이 있다는 것. 그 사실은 내 두려움을 조금씩 지워주기 시작했다. 우리는 아직 어리고 약하고 혼란스러울 수 있지만 함께라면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을 거란 희망이 생겼다. 그날 밤 나는 별을 보며 조용히 속삭였다. 조금만 더 준비할게요. 그날이 오면 반드시 말하겠습니다. 나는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겉으론 여전히 평범한 고등학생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아침엔 학교에 가고 친구들과 웃고 시험 공부에 지쳐 하기도 한다. 하지만 내 내면에서는 마치 거대한 불꽃이 조용히 타오르고 있다. 아무도 모르는 불꽃, 아무도 볼 수 없는 진실의 불씨. 그 불씨는 내가 본 미래에서 시작되었고 지금도 꺼지지 않고 있다. 빛의 존재들이 나에게 맡긴 메시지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책임이었다. 나는 이 시대의 한복판에서 이 땅이 맞이할 갈림길을 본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갈림길의 어느 쪽으로 향할지 아직 정해지지 않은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요즘 나는 매일같이 사람들의 눈을 바라본다. 거리에서, 교실에서, 지하철 안에서. 그들 중 몇 명은 뭔가를 느끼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어쩌면 그들도 나처럼 징조를 감지했을지도 모른다. 그들 역시 무언가를 말하고 싶지만 두려워서 멈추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나는 결심했다. 이제 곧 아주 작은 방식으로라도 내가 본 진실을 세상에 흘려보내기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이 모든 이야기를 꿈 이야기처럼 나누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다. 꿈에서 본 미래라며 누군가는 흘려들을지도 모르지만 누군가는 멈춰서서 귀를 기울일 것이다. 나는 그 한 사람을 위해 이야기할 것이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또 다른 한 사람의 마음을 두드릴 것이다. 그렇게 작은 파장이 퍼져나가 언젠가 큰 물결이 되리라는 믿음이 있다. 어느 날 다시 그 블로그 친구와 연락이 닿았다. 그는 나에게 말했다. 지은아, 우리 같은 사람은 말해야 해. 들을 준비가 된 이들이 반드시 있어. 그 말을 듣고 나는 눈물을 흘렸다. 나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이 긴 침묵 속에서 가장 큰 위로였다. 빛의 존재들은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그들이 내 안에 여전히 있다는 걸 안다. 그들이 남긴 말들, 보여준 장면들, 그리고 내 손에 쥐어주었던 그 빛나는 수정. 모든 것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이제 나는 기다리지 않는다. 언젠가 그날이 오면 나는 분명히 말할 것이다. 그날이 오기 전이라도 나는 준비할 것이다. 나는 알고 있으니까. 2025년 이 나라의 심장이 시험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 심장의 고동을 지키기 위해 존재한다. 어쩌면 내가 그 불꽃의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 나는 이제 두렵지 않다. 침묵 속에서도 나는 타오르고 있다.